이천일 년 칠월 이십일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애니메이션 중 하나로 평가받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 일본에서 개봉되었습니다. 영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은 영상미와 작품성으로 흠잡을 부분이 없는 완벽한 영화로 평가받으며 권위 있는 수많은 기관에서 상을 휩쓸었습니다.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 영화가 매춘을 은유하는 작품으로 해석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쉽게 믿기지 않는 이야기지만 여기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유노왓의 미스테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에는 마치야마 토모히로라는 영화평론가가 있습니다. 그는 애니메이션의 명가인 지브리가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중역으로 초청될 정도로 일본 영화평론계의 일인자라고 합니다. 일본 영화평론계의 대가인 그는 이천사 년 삼월 십사일 센과 치히로와 관련된 영화 해석을 내놓게 됩니다. 바로 등장인물인 치히로가 풍속점에서 매춘을 하는 이야기이며 큰 빚을 진 치히로의 부모님이 사창가에 딸을 팔아넘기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이를 나타내는 메타포가 영화 곳곳에 설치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가 내놓은 영화의 해석은 일본 사회에 큰 파장을 낳게 되며 수많은 괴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괴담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치히로의 가족이 시골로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 치히로는 이사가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 보입니다. 치히로의 가족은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대중탕이라는 푯말이 적힌 터널 앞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을 통과한 치히로의 가족들은 폐허가 된 유원지에 도착하게 되는데, 유원지에 이곳저곳을 다니던 그들은 어딘가에서 풍겨오는 맛있는 음식 냄새에 이끌려 주인이 부재한 음식점에 도착하게 됩니다. 치히로의 부모님은 배가 고팠는지 계산은 나중에 해도 된다는 말과 함께 허락도 구하지 않고 음식을 마구 먹게 됩니다. 마음 한켠이 불안했지만 치히로는 배가 고프지 않아 음식을 먹지 않고 유원지를 돌아다니게 됩니다. 유원지를 둘러보던 중 치히로는 수수께끼의 소년 하쿠를 만나게 되는데 강한 어조로 어두워지기 전 돌아가라는 경고를 듣게 되고, 날이 어두워지고 부모님께 돌아가던 치히로의 눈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괴생명체가 하나 둘씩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부모님께 돌아왔을 때에는 이미 부모님이 돼지가 되어 괴생명체에게 채찍질을 맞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현실이라기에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리에서 도망쳐 나온 치히로는 마땅히 갈 곳이 없어 온천장으로 들어가 온천장의 주인인 유바바와 계약을 맺어 이름을 빼앗기고 센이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마치야마 토모히로는 치히로가 온천에서 탕녀로 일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탕녀란 한국어의 탕녀와는 뜻이 사뭇 다른 일본에만 있는 단어이며 일본 대백과사전서를 본다면 온천장이나 목욕탕에서 목욕 시중을 드는 여성의 일이고 창부를 의미하는 일본의 명사라고 설명합니다. 과거 에도시대 당시 일본에서는 온천에서 성매매가 비일비재했으며 초경이 지나지 않은 여자아이들은 업소를 청소하는 등의 허드렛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천장의 주인은 유바바입니다. 실제 에도시대 때 매춘부들을 관리하는 온천장을 유바바라고 불렀으며 또한 유바바가 입고 있는 옷을 자세히 본다면 십구 세기 말 서양 홍등가를 운영하는 마담의 복장이라고 합니다. 영화 속 온천은 날이 저물어가는 저녁에 개장을 하여 운영을 합니다. 또한 온천을 방문하는 신들은 남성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온천에 방문하는 신들의 목욕 시중을 받는 직원들은 오로지 온천의 여성들 뿐입니다. 그리고 청소를 하는 직원들의 수수한 복장과는 다르게 시중을 드는 직원들의 옷은 매우 화려하며 화장을 하고 온천 상층부에서 접대를 합니다. 온천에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던 치히로는 이후 손님의 시중을 받들게 되는데 어느 날 오물신이 온천으로 방문하게 됩니다. 온천에 방문한 오물신을 치히로가 맞이해주게 되는데 치히로의 뒤쪽에 회춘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치히로는 오물신의 목욕을 도와주게 되고 목욕을 마친 오물신은 다시 젊어진 듯 날아가게 됩니다. 회춘은 과거 동양 철학에서 인간이 젊고 활발한 것은 양, 늙고 움츠러드는 것은 음이라고 여겼습니다. 음, 양은 서로 반대되는 속성이면서도 서로를 발생시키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늙은 남자가 젊은 여자와의 관계를 맺으면 다시 젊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초반에서부터 나온 얼굴이 없는 존재, 가오나시의 시중을 받들게 됩니다. 가오나시는 모든 욕망을 대변하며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준 치히로에게 처음부터 호감을 보여준 존재입니다. 가오나시는 아직 어린아이인 치히로를 지목하고 자신이 있는 방으로 불러 치히로에게 그 말을 건네주지만 치히로는 이를 받지 않고 이에 격분한 가오나시가 폭주하여 온천에 횡포를 부리게 됩니다. 마치야마 토모히로가 해석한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가오나시가 치히로를 자신의 방으로 불러 매춘을 요구했으나 치히로는 이에 대해 거부 의사를 밝혔고 거부당한 것에 화가 난 가오나시가 비틀린 모습으로 횡포를 부려 폭주하는 욕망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러한 괴담과 마치야마 토모히로의 해석에 대해 미야자키 하야오는 열 살이 된 친구의 딸을 보며 치히로를 만들었으며 풍속점의 딸을 파는 이야기가 아니라고 부정했습니다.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원래 해석은 현대 자본주의에 대한 기업과 노동 문제를 비판하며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고 힘들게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본인의 정체성을 찾아 진짜로 원하는 것을 하라는 교훈을 주는 실존주의적 영화입니다. 그리고 영화 중간에 환경 파괴 문제를 다루는 미야자키 하야오의 생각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작품의 해석은 어디까지나 독자의 몫이지만 이렇게까지 해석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마치야마 토모히로의 해석은 매우 놀랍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해석이 가장 의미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유노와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